나올 때 문 닫고 나와야 돼.
응. 나 아직 이거 안 캐가지고.
근처에 나무가 없네. 용암은 캘 줄을 몰라가지고. 혹시 용암 그릇 같은 거 있어 거기? 어머 어머 미친 새끼.
아니, 아니. 양동이 같은 걸로 퍼야 되는데.
어, 이- 담 그거.
없어.
아, 여기가 아니지. 양동이. 모르겠다. 아니 나무한테서 너무 먼데 우리? 나무 캐러 저 멀리 가야 돼? 뭐야 저거? 아니 우리 너무 멀어 나무한테.
음.
아 어느 세월에 캐러 가? 왜 여기다 지었어 집을? 아 세상에 너무 멀잖아. 아이 먹어버렸네. 음.